사랑하는 한농연 경기도연합회 회원 가족 여러분, 투철한 봉사정신과 사명감으로 한농연 발전에 중추적 역할을 해주시는 존경하는 한농연 경기도연합회 대의원 여러분, 소통과 화합으로 융성을 위해 일하겠습니다 라는 슬로건으로 제이십 대 사단법인 한국농업경영인 경기도연합회 회장에 출마한 기호 일 번 황병덕 여러분께 인사 올립니다. 존경하는 대의원 여러분, 저 황병덕에게 전폭적인 지지와 성원을 보내주신다면 철저한 책임감을 바탕으로 농업경영인의 이념과 정신을 담아 다음과 같이 회장직의 직무를 완벽히 수행하겠습니다. 첫째, 한농연 단합과 화합을 위해 귀는 크게 열고 입은 무쇠처럼 무거운 농업경영인 황병덕이 되겠습니다. 둘째, 눈은 예리하게 행동은 소처럼 끈기 있게 관련 기관과 긴밀하게 협의하여 회원 여러분의 권리 향상과 복지 증진에 한치의 소홀함이 없도록 살피겠습니다. 셋째, 코로나십구를 적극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세밀한 대응 방안을 마련하겠습니다. 고령층, 소외계층, 저소득 농가를 위한 안전 매뉴얼과 손소독제, 마스크를 배포하여 생존권을 확보하겠습니다. 넷째, 회장은 회원 여러분의 심부름꾼입니다. 한농연 정신과 비전을 바탕으로 철저하고 완벽한 역대 최고의 심부름꾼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겠습니다. 다섯째, 크고 넓은 도덕적 용기를 바탕으로 사심 없이 오직 한농연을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여 회원 여러분의 진정한 동반자 황병덕이 되겠습니다. 저 황병덕은 농협 경영입니다. 유년기부터 땅에서 자란 농부였고 땅에서 태어나 땅으로 돌아가는 순간까지 앞으로도 영원한 농부일 것입니다.
대의원 여러분, 지난 이 년간 도연합회 수석부회장으로 일하며 얻은 소중한 경험을 바탕으로 다시 한번 회원 여러분께 봉사와 헌신할 수 있도록 기호 일 번 황병덕에게 적극적인 지지와 아낌없는 성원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한농연 경기도연합회 대의원 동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인한 소신과 추진력을 바탕으로 경기도연합회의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이번 제이십 대 회장 후보로 출마한 기호 이 번 한승희입니다. 농촌의 현실은 산업화가 발달하고 의식주가 해결되면서 도시화의 세찬 물결에 밀려나고 있습니다. 대의원 동지 여러분, 경기도연합회의 역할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동안 연합회는 어느 순간부터 농권운동은 소홀히 한 채 관례적이고 소극적 활동을 지속해 왔습니다. 강한 투쟁은 아니더라도 농업인의 권익 증진과 경기농업 발전을 위한 제도 개선 정책은 등한시한 채 조직사업에만 치중하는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제가 단순히 한농연 경기도연합회를 비난하고 비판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저는 경기도연합회가 본연의 역할을 찾고 그 속에서 일만 이천여 농업경영인의 회원들이 권익증진과 한농연의 위상을 재정립하기 위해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위해 저는 다음과 같은 일을 할 것입니다. 첫째, 한농연부터 챙기겠습니다. 우리 조직의 가장 핵심은 읍면동 회의입니다. 이에 읍면동 조직을 활성화시키고 시군연합회의 위상을 강화하기 위해 정책개발 및 수익사업 발굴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둘째, 한농연의 위상을 재정립해 경기도 농업의 위상을 높일 것입니다. 경기도청과 경기도의회는 물론 시군청 등을 각 시군 회장님과 인적교류를 쌓고 그 속에서 한농연과 경기농업경영인의 현재와 미래를 논의할 것이며 때로는 같은 편이 되고 때로는 투쟁을 하면서 우리 농업, 농촌, 농민이 정당한 권리와 위상을 찾는 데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셋째, 품목분과위원회를 활성화할 것입니다. 수도작, 축산, 과수, 시설원예, 농촌관광 분야 등의 위원회의 의견을 바탕으로 현장 농정의 활로를 모색하겠습니다.
빨리 가려면 혼자 가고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고 했습니다. 일만 이천 명의 경기도 농업경영인 동지와 함께 가기를 간곡히 원합니다. 저에게 귀한 기회를 주신다면 정말 후회 없이 회장직을 수행하여 농업발전과 농권이 확립되는 계기를 마련할 것이며 한농연 경기도연합회의 무궁한 발전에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저는 오직 경기도 농업경영인들을 위한 농사만을 짓겠습니다. 논밭을 갈고 씨 뿌리는 모든 것에 구슬땀이 아닌 피땀으로 이루어 보답하겠습니다. 다가오는 신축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댁내 건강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경기도연합회 제이십 대 선거직 임원선거에 등록한 평택시 연합회 정정호입니다. 많은 우려 속에 이천이십 년은 다사다난한 한 해일 것입니다. 세계를 덮고 있는 코로나십구로 시작하여 아직도 헤어나지 못하고 있는 현실이 너무나 안타까움을 더하는 요즘, 또한 어느 해와도 너무도 다른 오십사 일간의 긴 장마, 중앙연합회의 존재 가치가 무색한 한 해, 흉작으로 인한 농민의 근심, 어디 성할 곳이 없는 농업, 이러한 것에서 멀어지고 싶은 것이 농업인들의 진정한 심정일 것입니다. 저는 평택 농업을 위하여 지난 육 년간 회장직을 수행하면서 많은 것을 보고 듣고 실행하면서 느낀 것이 있다면 지금의 농업정책으로는 경기 농업의 비전을 제시할 수 없다고 사료되는 바, 저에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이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것을 이루지 못하겠지만 하지 않는 것보다는 도전하여 조금이나마 경기 농업에 보탬이 된다면 저에게 큰 영광으로 알고 최선을 다하고 경기 농업에 매진하여 이루고자 합니다. 대연 동지 여러분, 도와주십시오. 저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경기도연합회 부회장 후보 기호 일 번 정정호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농업경영인 회원 가족 여러분, 어려운 여건 속에서 소중한 국민 먹거리 생산을 하시는 농업인이 잘 살 수 있는 내일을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농업이 천직이라 생각하면서 사십 년을 봄이 오면 씨앗을 뿌리는 기쁨과 가을이 되면 수확하는 기쁨을, 허리가 휘고 머리가 백발이 되어 가는 지금도 농부이기 때문에 행복합니다. 도시와 물결 속에 농업이 소외되고 소득이 보장되지 않는 농업 농촌을 우리 힘으로 다원적 가치를 인정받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농민 기본소득이 인정되는 농촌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농산물 생산 원가가 개선되는 농업정책, 정직한 농산물 유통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농사짓던 이 땅에 우리 자손들이 안전한 먹거리를 생산할 수 있도록 보존하고 깨끗하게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부회장 후보 기호 이 번 손순동 올림.
안녕하십니까. 존경하는 대의원 동지 여러분, 제이십 대 한국농업경영인 경기도연합회 부회장에 출마한 기호 삼 번 김태복 여러분께 다시 인사드립니다. 한농연 경기도연합회 회원가족 여러분, 코로나십구로 인한 지역 국가 간의 단절로 인해 장기적인 경기 침체로 하루하루 힘든 고난의 연속입니다. 하지만 이 또한 극복하고 이겨내며 우리 농업의 존재 가치를 증명해 볼 수 있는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한농연 회원 여러분, 힘들고 어려울수록 조직을 더 강화하고 시군 읍면동의 회원 간 소통과 화합으로 책임과 의무를 다하며 실추된 경기도연합회의 위상을 확립하며 농권을 강화하겠습니다. 또한 미래 농업 육성으로 젊은 농업인을 양성하고 신선하고 젊은 경기도, 스마트한 경기도 농업을 확립하며 경기농업의 지속성 확보로 멈추지 않은 농업, 지속 가능한 농업 실현, 도시와 농촌이 함께하며 공생할 수 있는 농업 정책을 추구하고 희망찬 경기농업, 농촌을 이루기 위한 정책을 추진하겠습니다. 한농연 조직만을 생각하고 우리 농업, 농촌, 농업인이 잘 살 수 있는 농민복지건익에도 최선을 다하며 행동과 신뢰로 회원 여러분께 답하겠습니다. 얼마 남지 않은 이천이십 년 한농연 회원가족 여러분, 힘들었던 일은 훌훌 털어버리시고 다가오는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에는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바라며 한농연 회원가족 여러분의 건강과 행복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제이십 대 한국농업경영인 경기도연합회 부회장 삼 번 김태복 올림. 많은 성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정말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경기도 농업 농촌을 지키고 계신 한농연 경기도연합회 대의원 여러분, 이번 제이십 대 임원선거에 감사 후보로 출마한 이근경 인사드립니다. 갈수록 어려운 농업 현실만큼 현재 국내 정치, 경제 상황도 엉망입니다.
이는 대한민국 리더들이 국민을 바라보고 일을 하기보다는 자신들만의 이익이나 권력을 유지하는 데 관심을 두었던 것이 큰 원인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지난 십구 대 대외협력부회장으로서 활동할 때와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제 자신과 주변 환경을 위하기보다는 진정 한농연 회원 가족의 권익 증진을 위해 헌신해야겠다는 각오로 이번 이십 대 임원선거에 감사 후보로 출마하였습니다. 대의원 여러분, 한농연의 진정한 농민 조직으로서의 발전을 이야기보다 건강한 한농연으로서 다져질 수 있는 단체로 한국농업경영인 경기도연합회를 발전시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존경하는 한농연 경기도연합회 대의원 여러분, 감사 후보 기호 이 번 김대원입니다. 한국농업경영인 경기도연합회가 내실있게 육성되도록 애써오신 역대 회장님과 임원 여러분, 그리고 협조와 응원을 아끼지 않으신 모든 회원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회원님들께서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저는 경기도연합회 십구 대 감사로 지난 이 년간 나름 성실하게 직책을 수행해왔습니다. 저는 그동안 터득한 경험과 지식에 덧붙여 우리 경기도연합회를 향한 애정을 바탕으로 투명하고 공정하게 역할을 다하고 한층 더 발전된 경기도연합회를 만들기 위해 한 번 더 봉사하겠다는 각오를 가지고 이번에 다시 한번 이십 대 감사 후보로 나섰습니다. 존경하는 회원 여러분, 여러분께서 저를 신뢰하고 성원해 주신다면 저는 우리 경기도연합회의 제반 업무 집행 상황에 대하여 감사로서 철저하게 직책을 수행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